전준강 기자 BJ 염보성이 논란, 해명의 아이콘 BJ K와 합동방송을 하던 중 갑자기 분위기를 싸하게 만들었다. 함께 방송하던 역캠 BJ 이만희도 살짝 놀랐을 정도였다. K와 이만희의 표정을 본 듯한 염보성은 급하게 수습에 나섰는데 그 모습이 시청자들의 웃음을 자아냈다. 지난 4일 염보성은 자신의 집에 K, 이만희를 초대해 합동방송을 진행했다. 이 자리에서 음식을 대접하던 염보성은 K와 이만희에게 음식을 그릇에 퍼담아주며 큰일 날 소리를 했다. 요리는 여자가 해야돼. 진짜로 이 말을 들은 K는 순간 낯빛이 어두워졌다. 제가 말씀드릴게요. 누리꾼들은 이 장면을 보고 K가 여성 비하 논란으로 또 해명을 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한 것 같다고 반응했다. 순간 갑분싸를 인지한 걸까? 염보성은 웃으며 급하게 말을 주워 담았다. 염보성은 오, 잘 해야 돼. 남자도 해야 돼. 요즘 시대가 많이 변했죠? 그렇죠? 라고 수습했다. 이에 K는 염보성의 발언은 자신과 이만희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발언이라며 선을 그었다. 팬들은 염보성의 입을 막아야 한다고 반응했다. 채팅창도 터졌다.